정말 충격적입니다. 팔십 년간 숨겨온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절대 가지 말아야 할 나라라는 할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떠난 한국 취재. 그러나 한국에서 마주한 진실은 두 나라의 운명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는데요. 평생을 부정하며 살아온 완고한 일본 노인의 신념이 단 하루 만에 무너진 충격적인 사건. 그리고 마침내 밝혀진 그 누구도 상상조차 못했던 가족의 비밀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일본 도쿄의 경제신문사에서 일하는 서른다섯 살 기자 다나카 유키입니다. 저는 감정보다 사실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데이터와 논리로 세상을 바라보는 걸 좋아하죠. 오늘 아침 편집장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일본 대기업 A사가 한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대요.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제대로 된 보상을 하지 않으면서도 한국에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는 거죠. 다나카 씨, 이번엔 한국에 가서 취재해보는 게 어떻겠소? 경제기사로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한국이라. 솔직히 저에게 한국은 그저 이웃나라였죠. 관심도 없었고 가본 적도 없었어요. 하지만 기자에게 새로운 주제는 항상 도전이고 기회입니다. 알겠습니다. 경제 관점에서 좋은 기사가 될 것 같네요. 저는 가볍게 대답했어요. 어차피 경제 기사니까요. 그날 저녁 할아버지 댁에 들러 한국 취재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보수적인 편이에요. 특히 할아버지는 큰 기업에서 일하셨던 분이라 일본의 경제 발전을 무척 자랑스러워 하시죠. 유키야, 한국에 가는 건 시간 낭비다. 거기서 뭘 취재한다고? 그냥 여기서 자료 찾아 기사 쓰면 되지 않니? 할아버지 목소리에는 불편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냥 걱정하시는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다른 이유였던 것 같아요. 괜찮아요, 할아버지. 그냥 경제기사예요. 일주일이면 끝날 거예요. 할아버지는 입을 다물고 창밖을 보셨어요. 뭔가 더 말씀하실 것 같았지만 결국 아무 말씀도 안 하셨죠. 출발 전날 밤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들어오셨어요. 유키야, 한국 가는 거 할아버지께 너무 많이 말하지 않는 게 좋겠구나. 저는 의아했어요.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왜요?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나요? 어머니는 망설이다 말씀하셨어요. 아니, 할아버지 세대는 한국과의 역사가 복잡하잖니. 괜히 신경 쓰실까봐 그래. 그땐 세대 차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보니 어머니도 뭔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탔습니다. 두 시간의 짧은 비행이었지만 저에겐 완전히 다른 세계로 가는 여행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 취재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상상했던 것보다 현대적이고 깨끗해서 놀랐습니다. 나리타 공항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죠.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창밖 서울의 모습은 고층 빌딩들이 즐비하고 최신 광고판들이 눈에 띄었죠. 저는 한국의 발전을 숫자로만 알고 있었는데 직접 보니 다르게 다가왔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바로 첫 인터뷰 장소로 향했습니다. 한일 경제관계 전문가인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김 교수와의 약속이었죠. 다나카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본 언론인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갖는 건 중요한 일이에요. 김 교수는 생각보다 우호적이었어요. 저는 준비한 질문들을 하나씩 꺼냈습니다. A사의 한국 사업 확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제적으로 양국에 도움이 될까요? 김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경제적 측면만 보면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 기술 교류. 하지만 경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역사적 맥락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저는 의아했습니다. 경제가 왜 역사와 연결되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됐죠. 경제와 역사를 연결해서 봐야 할까요? 현재 협력이 과거 문제로 제한받아야 할까요? 김 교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다나카 씨, 만약 누군가 당신 할아버지에게 큰 피해를 주고 수십 년 후에 그 사람의 손자가 사과도 없이 사업 제안을 한다면 어떻게 느끼시겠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할아버지라니요? 왜 갑자기 할아버지 이야기가 나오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대학 강당에서 열리는 강연을 발견했습니다. A사와 과거사 청산의 필요성이란 제목이었죠. 저는 호기심에 들어가 봤어요. 강연자는 A사가 전쟁 중에 한국인 강제 노동자들을 고용했다는 사실, 그리고 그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했어요. 저는 메모하며 생각했어요. 이건 확인이 필요해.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사실부터 확인하자. 강연이 끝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카페에 들렀습니다. 그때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말을 걸었어요. 혹시 다나카 유키 씨 아닌가요? 일본 경제신문사의? 그는 박지원이라는 한국 기자였습니다. 네, A사의 한국 사업 확장에 관한 기사를 쓰고 있어요. 순수 경제적 관점에서요. 박지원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말했어요. 순수 경제기사라. 흥미롭네요. 하지만 이 문제는 경제만으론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A사가 왜 한국에서 논란이 되는지 아시나요? 강제징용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자세한 내용은 아직 확인 중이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내일 강제징용 피해자의 아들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동의했습니다. 기자로서 모든 측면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박지원과 함께 서울 외곽의 조용한 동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강제징용 피해자의 아들인 이민호 씨가 살고 있었어요. 칠십 대 초반의 노인이었죠. 일본에서 오신 기자분이군요. 멀리서 오셨는데 차라도 한잔하세요. 이민호는 생각보다 친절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감사를 표하고 차를 받았어요. 제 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는 천구백사십삼 년 열아홉 살 때 일본으로 끌려가셨어요. A사의 공장에서 일하셨죠. 앨범에는 흑백 사진 몇 장이 있었습니다. 이민호의 아버지로 보이는 남성이 찍힌 사진이었어요. 아버지는 하루에 열여섯 시간 넘게 일하셨대요. 제대로 된 식사도 없이 폭력에 시달리면서요. 전쟁이 끝나고 겨우 돌아오셨지만 건강은 이미 많이 상하신 상태였죠. 우리 아버지는 일본에서 고된 노동을 했지만 제대로 된 보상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A사는 여전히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죠. 사과 한마디 없이요. 이민호 씨, 아버지께서 일본에 계실 때 특별히 기억나는 일이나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나요? 제 질문에 이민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냉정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한 사람만은 달랐대요. 젊은 일본인 감독관이었는데 몰래 음식을 주거나 아플 때 도와주곤 했다고요. 아버지는 그 사람의 이름을 끝까지 기억하셨어요. 다나. 저는 갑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설마, 혹시 그 이름이 다나카였나요? 이민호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맞아요. 다나카 켄지. 아버지가 자주 말씀하셨던 이름이에요. 어떻게 아셨죠? 저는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다나카 켄지는 제 할아버지의 이름이었으니까요. 이민호는 작은 종이 조각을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주신 거예요. 그 일본인이 몰래 준 쪽지라고 하셨죠. 그 종이에는 일본어로 짧은 문장이 쓰여 있었습니다. 언젠가 이 악몽이 끝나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습니다. 다나카. 저는 그 필체를 보자마자 알았어요. 할아버지의 글씨체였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서울 역사자료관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A사의 천구백사십 년대 임원 명단을 발견했어요. 다나카 켄지 노무 담당 과장. 할아버지였습니다. 제 할아버지가 A사에서 일했다는 사실을 저는 몰랐어요. 더 많은 자료를 찾던 중 저는 할아버지의 보고서를 발견했습니다. 차갑고 사무적인 보고서였지만 마지막 부분에 작은 메모가 있었어요. 노동자들의 건강 상태가 나빠지고 있음. 식량 배급 증가 건의. 그 짧은 문장에서 저는 어떤 인간적인 면모를 느꼈습니다. 이것이 이민호의 아버지가 말한 달랐던 일본인의 흔적일까요? 그날 밤 저는 일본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할아버지가 전쟁 중에 A사에서 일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유키야, 네가 그걸 어떻게 알게 됐니? 일본으로 돌아오자마자 저는 할아버지 댁으로 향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이 맴돌았어요. 할아버지, 정말 A사에서 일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강제징용 노동자들을 관리하셨나요? 할아버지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그가 입을 열었어요. 유키야, 그건 아주 오래된 이야기다. 굳이 파헤칠 필요가 있을까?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 저는 기자예요. 진실을 알아야 해요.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노무과 과장으로 나는 A사에서 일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에서 처음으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건 전쟁 중이었어. 모두가 국가를 위해 일해야 했던 시절이었지. 우리는 그저 명령을 따랐을 뿐이야. 저는 이민호가 보여준 쪽지에 대해 물었어요. 혹시 이승만이라는 한국인 노동자를 기억하세요? 그분에게 쪽지를 써주셨다고 해요. 할아버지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의 강인한 모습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이승만. 그 아이를 기억해. 너무나 어렸어. 열아홉이었지. 그런 어린 나이에 그런 고통을. 할아버지는 서재로 가서 낡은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이건 내가 평생 간직해온 것들이다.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지. 상자 안에는 젊은 할아버지와 한국인 청년이 함께 찍힌 사진이 있었어요. 사진 뒷면에는 한글로 뭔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승만이 나중에 보내온 사진이야. 그 뒤에는 고마운 은인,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라고 쓰여 있대. 할아버지는 계속 말했어요. 나는 그 아이와 다시 만나고 싶었다. 제대로 사과하고 싶었어. 하지만 용기가 없었어. 내가 한 일, 아니 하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부끄러움 때문에. 그날 저녁 어머니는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그 시절에 대해 말씀하지 않으셨어. 하지만 가끔 악몽을 꾸시곤 했지. 한국어로 된 이름을 부르며 깨어나시곤 했단다. 다음 날 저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번엔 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요. 이승만 씨의 흔적을 찾고 할아버지와 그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의 전부를 알고 싶었어요. 박지원의 도움으로 저는 서울 곳곳의 역사자료관을 돌아다녔습니다. 강제징용 피해자 기록물, 귀환자 명단, 보상 신청 자료 등 모든 가능한 문서를 뒤졌어요. 사흘째 되는 날 우리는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역사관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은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증언을 모아놓은 곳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전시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사진 앞에서 멈췄어요. 젊은 한국인 남성의 사진이었는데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사진 속 청년과 닮아 있었어요. 박 기자님, 이 사진 좀 봐주세요. 혹시 이분이 이승만 씨일까요? 박지원은 사진 아래의 설명을 읽었습니다. 이승만, 천구백이십사 년생. 천구백사십삼 년 일본 에이사 공장으로 강제징용. 천구백사십오 년 귀국. 이천일 년 사망. 정확히 일치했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설명문에는 추가 정보도 있었습니다. 이승만 씨는 생전에 일본인 감독관의 도움으로 가혹한 노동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증언함. 역사관 관장님은 보관실에서 추가 자료를 가져오셨어요. 이승만 씨는 돌아가시기 전에 이 역사관에 몇 가지 물건을 기증하셨습니다. 그 자료 중에는 작은 수첩이 있었습니다. 수첩에는 이승만 씨가 직접 쓴 메모들이 있었어요. 다나카 켄지. 유일하게 나를 사람으로 대해준 일본인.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나에게 음식을 주었고 아플 때 쉬게 해주었다. 그가 아니었다면 나는 살아서 고향에 돌아오지 못했을 것이다. 저는 눈물이 나왔습니다. 할아버지의 작은 행동이 한 사람의 인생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쳤다니요. 일본으로 돌아온 저는 할아버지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요. 한국에서 찾은 이승만 씨의 기록, 그의 증언, 그리고 수첩에 적힌 할아버지에 대한 감사의 글까지. 할아버지 이승만 씨를 찾았어요. 그분은 할아버지를 유일하게 나를 사람으로 대해준 일본인이라고 기억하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는 더 많은 것을 했어야 했다. 하지만 나는 너무 약했어. 시스템에 저항할 용기가 없었지. 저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어요. 할아버지, 제가 이 이야기를 기사로 쓰려고 해요. 에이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요. 할아버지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 그러려고? 그건 우리 가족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네, 할아버지. 저는 기자예요. 진실을 알리는 게 제 일이에요. 할아버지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내가 한 작은 선행보다 내가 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에 대해 더 집중해줘. 나는 영웅이 아니었어. 그저 체제에 순응한 평범한 사람이었을 뿐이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가 전화를 주셨습니다. 유키야, 할아버지께 다녀왔니? 어떠셨어? 어머니, 제가 이 이야기로 기사를 쓰려고 해요. 괜찮을까요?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셨다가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라, 유키야. 역사를 있는 그대로 기록하는 것도 기자의 역할이잖아. 기사를 쓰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매우 민감한 주제였고 제 가족과도 직접 관련된 이야기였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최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A사의 역사, 강제징용 문제, 그리고 현재까지 이어지는 배상 문제. 여기에 할아버지와 이승만 씨의 이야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국가와 기업의 책임 아래 개인들은 어떤 선택을 했는지, 또 그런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에 초점을 맞췄어요. 기사가 발행되자마자 일본 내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어요. 국익을 해치는 기사, 자학사관, 역사 왜곡 등의 비난이 쏟아졌죠. 특히 보수적인 매체들은 제 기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쉽지 않았어요. 선배 기자들 중 일부는 저를 피했고 편집장은 계속해서 압박을 받았다고 해요. 가족들도 난처한 상황에 처했어요. 할아버지의 지인들 중 일부는 연락을 끊었고 친척들도 불편한 기색을 보였죠. 할아버지는 전화로 상황을 전해 들으셨습니다. 유키야, 가족을 욕보이지 말라고 경고했잖니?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한 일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할아버지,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기자로서 진실을 알려야 했어요. 그때 어머니가 전화를 받으셨어요. 어머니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 유키가 옳아요. 우리가 피하고 숨겨왔던 과거지만 언젠가는 마주해야 할 진실이었어요. 어머니의 지지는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반응은 한국에서 왔어요. 제 기사가 한국어로 번역되어 여러 매체에 소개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냈습니다. 특히 이민호 씨로부터 받은 이메일은 제게 큰 위안이 되었어요. 다나카 씨, 당신의 용기에 감사드립니다. 이런 기사가 양국의 화해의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 할아버지의 이야기에도 감동받았습니다. 제 기사는 예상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점차 지지하는 목소리가 나타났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요. A사도 마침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과거사에 대한 깊은 반성과 함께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논의를 시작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한 달 후 저는 편집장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을 받았습니다. 다나카 씨, 한국 특파원으로 가보는 게 어떻겠소? 당신의 기사 이후로 한일 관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거든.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새로운 도전이자 더 많은 이야기를 발굴할 기회였으니까요. 서울에 다시 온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특파원으로서의 생활은 바쁘지만 저는 이 일을 즐기고 있어요. 처음 왔을 때와 달리 이젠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됐죠. 하지만 여전히 많은 비판과 압박이 있습니다. 일본에선 편향된 보도라는 비난이 계속되고 보수 언론은 저를 매국노라고 부르기도 해요. 한국에서도 일부는 저를 의심의 눈으로 봅니다. 진정성이 있는 걸까?
그냥 유명해지려는 것 아닐까? 라는 의문들이죠. 그런 상황에서 저를 지탱해준 건 제 기사가 실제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A사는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공식 사과를 발표했고 배상재단을 설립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고 양국 정부 차원의 대화도 재개됐어요. 어느 날 아침 이메일함을 확인하다 한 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내 아버지를 기억해줘서 고맙다. 보낸 사람은 이민호였어요. 이메일에는 그가 저의 기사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양국의 아픈 역사 속에서도 인간적인 이야기가 있었다는 점에 위로를 받았다고 해요. 다나카 씨, 저는 당신 기사가 단순한 과거 비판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발걸음이라고 생각해요. 역사의 진실을 인정하는 것이 화해의 첫걸음이니까요. 이민호의 말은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저는 이제 더 명확하게 알게 됐습니다. 일본에서 배운 역사와 한국에서 접한 역사가 다르다는 사실을, 그리고 진실은 어딘가 그 사이에 있다는 것을요. 며칠 후 일본의 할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민호 씨의 이메일 내용과 그가 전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할아버지, 이승만 씨의 아들이 할아버지께 정말 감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동안 말이 없으셨어요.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작은 일이 누군가에겐 큰 의미가 있었구나. 할아버지의 목소리에서 오랜 짐을 내려놓는 듯한 안도감이 느껴졌어요. 다음 주 저는 새로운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상처를 넘어서 한일 화해의 새로운 가능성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어요. 이 기사는 A사 문제를 넘어 양국 간의 화해와 협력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서울의 한 공원 벤치에 앉아 노트북을 펼쳤어요. 봄바람이 불어오는 따스한 날이었습니다. 멀리 보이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됐구나. 제가 기자로서 알게 된 진실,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경험한 변화. 이것들이 저를 다르게 만들었어요. 더 이상 냉철한 데이터와 논리만으로는 세상을 설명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역사와 감정, 그리고 인간의 이야기가 함께 어우러져야만 진정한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요. 노트북 화면에 기사의 마지막 문장을 입력했습니다. 역사는 단순한 승자와 패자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개인의 경험과 선택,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성에 관한 이야기다. 과거의 상처를 인정하고 마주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함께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기사를 저장하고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내일은 할아버지와 이민호 씨가 화상통화로 처음 만나는 날이에요. 두 분 모두 긴장하고 계시지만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화해의 시작일지도 모르겠어요. 작은 진실에서 시작된 변화가 더 큰 화해로 이어지는 순간을 지켜볼 수 있다는 것은 기자로서 또 한 사람으로서 큰 축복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전할 것입니다. 냉철했던 저의 시선은 이제 더 따뜻하고 넓어졌어요. 진실을 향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막 시작된 것 같아요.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만 이런 사연을 통해서 양국의 사이가 좁혀지지 않을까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